자, 유형 체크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튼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순환소수는 모두 유리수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다. 그 중에 뭡니까? 2번이 틀렸죠. 순환소수는 순환한 소수하고 무한소수이지만 유리수이다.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지만 유리수이다. 그러니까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소수, 요것만 존재합니다. 자, 순환소수는 모두 무한소수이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죠? 맞는 얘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다. 맞는 얘기입니다. 실수 중에서 유리수가 아닌 수는 무리수다. 그렇죠. 실수는 유리수 더하기 무리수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자. 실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니면 무리수가 아닌 수는 없다. 또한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도 없다. 즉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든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 둘 중 하나이다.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표를 그린다면 요건 이제 집합기호인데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리수, 무리수. 예. 그래서 공통 부분이 없습니다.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 둘 중에 하나입니다. OX와 같은 관계입니다. 다음 유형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정수는 한 개이다 돼 있네요. 정수는 여기 마이너스 6하고 142, 144는 12의 제곱입니다. 12의 제곱, 12의 제곱이라서 12 이렇게 됩니다. 두 개가 되겠죠. 틀렸고, 자연수는 없다. 그렇죠. 루트 144는 12니까 자연수 맞죠. 그 다음에 유리수는 두 개 있다. 유리수는 보면은 무리수 빼고니까, 그죠? 무리수는 여기서 0.2 밖에 없네. 0.2. 얘가 무리수입니다. 나머지는 다 모두 유리수. 마이너스 6, 12, 2.7도 무리수죠. 그 다음에 4분의 3도 유리수, 이것도 유리수. 예, 유리수입니다. 이거 뭡니까? 고치면 9 0분의 27 빼기 2니까, 그죠? 답은 90분의 뭐죠? 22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이게 잠깐만, 그게 아니고, 아니요. 9분의 27 <coughs> 빼기 해서 순환마디 안 찍은 걸 빼는 겁니다. 그래서 9분의 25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틀렸고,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4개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 요거는 9분의 25, 요거는 4분의 3, 요거는 0.3. 정수 없죠? 3개가 답이 됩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1개다 돼 있네요. 무리수 1개다. 맞습니다. 자, 오른쪽 쭉 돼 있고, A, B, A, P, A, B, 그 다음에 A, P 이 같다. 당연히 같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원을 그렸다 생각하면 됩니다. 원, 이렇게 원을 그렸다 생각하면 되니까 있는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보자. 대응하는 수를 구하라. 기준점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가 중점입니다. 중점, 중심. 그럼 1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기울었죠. 그죠? 그러니까 더하기 얼마, 그게 루트 5가 되겠죠. 이유는 뭡니까? 피타고라스 썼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여기가 2, 여기가 1 이렇게 되면 여기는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1 하니까 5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P는 1 더하기 루트 5, AD, AQ가 같을 때 Q점을 구하라. 지금 여기는 왼쪽으로 기울었죠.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었으니까 왼쪽으로 간 겁니다. 기준점 어디서부터? 1로 해서 1로 해서 왼쪽으로 갔습니다. 얼만큼? 루트 5만큼. 그대로 쓰면 됩니다. 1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루트 5만큼 갔습니다. 그게 바로 Q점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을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이다. 2 빼기 2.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합니까? 2를 기준점, 빼기는 왼쪽, 그쵸? 얼만큼? 루트 2만큼 거리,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럼 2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2를 찾았습니다. 찾았고 쭉 가서 왼쪽으로 돌고 있네요. 여기네요. 여기가 왼쪽으로 갔네요. 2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루트 2만큼, 따라서 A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옳은 것을, 옳지 않은 것을 구하시오 되어 있는 3번 5번 보겠습니다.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수직선을 완전히 메꿀 수 있다. 아닙니다. 유리수하고 그렇죠, 무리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5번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서로 다른 주상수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요거는 좀 애매한 게 뭐냐면 1하고 3 사이에는 분명히 2가 있습니다. 정수가. 그죠? 근데 1하고 2 사이에는 정수가 없죠. 관계죠. 그 사이에는. 그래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정수가 없거나 유한개 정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 무수히 많다는 안 됩니다. 틀렸습니다. 0과 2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 있다. 맞습니다. 루트 3과 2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맞습니다. 유리수와 무리수 두 개 합치면 실수죠. 대응하는 점들로 수직선을 완전히 메꿀 수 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두 실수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했습니다. 1번 볼까요? 크게 해볼까? 1번 풀면 빼면 되는 거죠. 앞에 수에서 뒤에 수를 뺐습니다. 정리했더니 4 빼기 루트 10, 4는 루트 16이니까 뺀 관계가 양수면 앞에 게 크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게 크다 해서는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두 번째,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뺐더니 2 빼기 루트 5, 2는 루트 4로 바꿀 수 있으니까 뒤에 게 더 크죠. 음수 뺐더니 음수다. 그러니까 뒤에 게 더 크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4번 앞에 거에 뒤에 뺐더니 정리하면 마이너스 루트 6분의 1 플러스 루트 5분의 1. 그쵸? 그러면 루트 5분의 1이 더 크죠. 이걸 잘 모르겠으면 통분하면 됩니다. 통분 6분의 1하고 5분의 1은 30분의 5죠. 곱하기 5 곱하기 5 하니까 5가 되고, 5분의 1은 6, 6 곱하면 30분의 6 이렇게 되겠죠. 그죠? 당연히 음수고 양수니까 양수가 더 크겠죠. 아니 그게 아니고 루트 5분의 1이 더 큽니다. 그래서 양수, 그래서 앞에 게 더 크다. 4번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뺐더니 1이 나왔네요. 그죠? 1은 0보다 크니까 앞에 게 크니까, 아니, 양수가 나왔으니까 앞에 게 크다 이래 되겠습니다. 3번은 맞는 얘기가 되고 4번은 반대로 돼야 되겠죠. 5번 앞에 거에서 뒤에 뺐더니 루트 3 빼기 루트 5는 음수입니다. 그럼 뒤에 게 더 큽니다.
아, 요것도 한번 볼게요. 알아두면 편리한 제곱근의 값. 자, 실수의 대소를 판별할 때 정수 부분에 해당한 값을 알면 편리하다. 자, 루트 2와 3은 1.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고, 루트 5, 루트 6, 루트 7, 루트 8은 2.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고, 10, 11, 루트 15는 3. 얼마 얼마 이렇게 됩니다. 당연합니다. 1, 2, 3, 4, 5까지만 해볼까요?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제곱이 되죠. 그죠? 그러면 1, 루트를 씌우면 얘는 루트 4가 됩니다. 제곱이 되니까. 루트를 씌우면 제곱이 되니까 얘는 루트 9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걸 하면 되겠다. 이렇게 얘는 루트를 씌우면 루트 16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루트 씌우면 루트 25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요 안에 있는 수 1과 아니 요거 루트 2와 여기서 보면 루트 2와 루트 3 요 사이에 있죠. 그러니까 1. 얼마 얼마. 요 사이에 있는 수 5, 6, 7, 8은 다 2. 얼마 얼마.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있는 수 10에서 15까지는 3. 얼마 얼마. 그럼 여기 17에서 루트 17에서 얼마까지? 루트 24까지는 4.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좀 더 편하게 빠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대소관계를 비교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A에서 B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빼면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3이니까 양수죠. 양수. 양수니까 앞에 게 더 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A하고 C를 비교하면 이렇게 정리되니까 1 빼기 루트 2 음수가 되죠. 그러면 C가 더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따라서 A하고 B를 비교했더니 A가 더 큽니다. 그죠? A하고 B를 비교했더니, 그 다음에 A하고 C를 비교했더니 또 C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결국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답은 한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A는 5 빼기 루트 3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3. 얼마 얼마 되겠죠. 왜냐면 5 빼기 1.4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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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3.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죠. 이는 그쵸? 또 빼기 루트 3 하면 얘는 1.7 얼마 얼마입니다. 얘는 1.7 5 빼기 1.7, 그러니까 루트 2하고 루트 3은 기본적으로 외워주세요. 1.4 얼마 얼마, 얘는 1.7 얼마 얼마. 그러니까 2도 3. 얼마 얼마 되겠죠. C는 4, 그러니까 C가 제일 크다라는 거. 그 다음에 5에서 작은 수를 빼면 <laughs> A와 B 비교했을 때 큰 수 뺀 것보다 크죠. 그래서 A가 더 크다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루트 5와 루트 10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닌 것은 되어 있습니다. 자, 1, 2, 5, 1번, 2번, 5번, 5번. 이거는 요거부터 볼까요? 요거는 우리가 평균이죠. 평균. 무슨 말이냐면 4하고 6하고 있습니다. 그죠? 요 사이의 숫자가 5죠. 5. 5인데 이 5는 그죠? 4 더하기 6 해서 5. 아, 가운데 숫자는 둘이 더해서 나누기 2 하니까 평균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루트 5와 10 사이의 평균입니다. 평균 얘는 중심값, 중심값. 그러니까 당연히 사이에 있겠죠. 그 다음에 보자. 1, 2, 5는 루트 10 빼기 루트 5. 요거는 루트 10에서 루트 5 빼면 3.162 빼기 2.236 하면 0.962이므로 0.962는 보다 작은 수를 루트 5에서 더하거나 루트 10에서 빼서 구한 수는 루트 5와 루트 10 사이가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4번만 볼게요. 4번은 루트 10에서 루트 5를 뺐습니다. 는 0.463이고 0.463은 0에서 1 사이 숫자이므로 루트 5와 루트 5 10 사이에 있지 않다. 이거는 기본 되겠죠. 왜냐면 생각을 해보면 2. 여기가 2. 얼마죠? 2, 3, 6. 여기 루트 5가 되겠고 여기가 루트 10.
아까 3.162. 그러니까 여기 뭡니까? 무리수로 계산하지 않고 그냥 딱 잘라하고 반올림해서 그냥 딱 그 유한소수로 만들어 버렸네요. 그죠? 여기서 이걸 빼보면 0.962 차이가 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 차이가 0.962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루트 5에서 0.12를 더하면 요 사이에 있는 거죠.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루트 5에서 더하기 0.963이면 여기서 963이면 여기 넘어가게 되죠. 여기를. 그렇죠? 963만 넘어가지 않으면 됩니다. 추가로 더하는 것이 0.963만 넘어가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0.963 안 넘어가니까 사이 있는 수 맞고, 그렇죠? 이것도 0.963을 넘어가지 않으니까 차이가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럼 왼쪽으로 가면은 루트 5에서 얼마나 빠지면 됩니까? 루트 5에서 조금이라도 빠지면 무조건 사이 숫자가 아닙니다. 그죠? 근데 루트 5는 없고 루트 10에서 보면은 0.962만큼만 안 빠지면 요 사이 숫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0.1만 빼는 거니까 0.962를 빼는 게 아니니까 사이에 있는 숫자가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같은 경우는 뺐더니 0.463이 나왔습니다. 그죠? 0.463은 0과 1자 숫자인데 얘는 벌써 2가 넘어가죠. 0하고 1 사이 숫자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응? 저 이야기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